며느리와 시어머니. 제1장. 억눌린 며느리. 아침 식탁에 김이 모락모락 오르는 된장국이 올랐다. 지연이 숟가락을 내려놓자마자 강 여사가 얼굴을 찌푸렸다. 이게 뭐니? 맛이 왜 이래? 내 손맛은 언제쯤 남 앞에 내놔도 부끄럽지 않게 될까? 지연은 고개를 숙였다. 죄송합니다. 오늘 된장이 좀 짠가 봐요. 좀? 내가 제대로 한 적이 있었니? 내 아들 입에 들어가는 걸 이렇게 대충 해서야 쓰겠니? 신문을 보던 태호가 얼굴을 찡그리며 말했다. 엄마 그냥 드세요. 아침부터 왜 그래요? 그러나 그 말엔 아내를 감싸려는 온기가 없었다. 지연은 억울했지만 아이들이 움찔거리는 모습을 보고 입술을 깨물었다. 식사 후 강 여사는 부엌을 둘러보다 혀를 찼다. 살림살이가 왜 이래? 먼지가 뽀얗게 앉았는데 눈에 안 보여? 친정에서 이렇게 배웠니? 지연은 걸레를 들며 낮게 대답했다. 지금 바로 하겠습니다. 하, 말은 늘 빠르지. 손이 게으르니 집안 꼴이 이 모양이지. 무심히 뱉는 한숨과 말이 공기를 더 무겁게 했다. 출근 준비 중인 태호에게 지연은 조심스레 말했다. 당신 어머니 말씀이 너무 심하세요. 엄마 성격 몰라? 그냥 맞춰드려. 왜 일을 키워? 태호는 단호했다. 지연은 멍해졌다. 더 맞출 데가 없는데 언제까지 참으라는 걸까? 오후 아이들이 학교에 간 뒤 집엔 둘만 남았다. 빨래를 개다 거울에 비친 얼굴을 본 지연은 깊어진 주름에 시선을 멈췄다. 나는 왜 죄인처럼 살아야 하지? 내 집에서조차 이렇게 초라해야 하나. 그때 강 여사가 장바구니를 툭 던지며 말했다. 내가 좀 사오지. 내가 늙어서 장까지 봐야 해? 지연은 고개를 숙였다. 다음부터는 제가 가겠습니다. 다음부터? 넌 늘 말뿐이지. 말은 거기서 끊겼지만 가슴 속 분노가 서서히 끓어올랐다. 밤, 태호가 술에 취해 들어오자 강 여사는 아들에게 국을 데워주며 살뜰히 챙겼다. 지연은 묵묵히 뒷정리를 했다. 남편은 아내를 보지 않았다. 아이들이 잠든 뒤 지연은 창가에 앉아 도시 불빛을 바라보다 눈물을 삼켰다. 나는 언제쯤 자유로워질까? 내 삶은 언제쯤 내 것이 될까? 긴 한숨이 적막한 밤을 메웠다. 제2장. 끝없는 싸움. 봄비가 내리던 토요일 아침 거실 공기는 싸늘했다.
지연이 베란다에서 빨래를 걷어 들어오자 강 여사의 목소리가 날카롭게 날아들었다. 세탁기를 하루에도 몇 번씩 돌리면 전기세, 수도세는 누가 내니? 내가 돈 벌어와? 지연은 고개를 떨구었다. 아이들 옷이 자주 더러워져서 금방 마르지도 않고요. 핑계는 잘도 대지. 며느리가 집안 살림은 안중에도 없고 자기 편한 대로만 해. 내가 얼마나 창피한 줄 알아? 장난감을 정리하던 예린이 엄마 곁으로 다가왔다. 지연은 아이 머리를 쓰다듬었지만 마음속은 무너졌다. 아이들이 이런 말을 들으며 자란다니 가슴이 아팠다. 저녁 또 다른 싸움이 벌어졌다. 술자리를 마치고 늦게 들어온 태호에게 강 여사가 물었다. 오늘도 내 아내는 뭐 했니? 집이 이 꼴인데 뭘 했다고 할 수 있겠어? 태호는 잠시 아내를 보더니 퉁명스럽게 말했다. 당신 낮에 뭐 했어? 엄마 말로는 집안 꼴이 말이 아니래. 지연 속에서 무언가가 끓어올랐다. 저 혼자 하루 종일 청소하고 빨래했어요. 아이들 숙제도 보고 장도 다녀왔어요. 그런데 뭘 더 해야 하죠? 강 여사가 탁자를 내리쳤다. 감히 큰 소리를 쳐? 내가 한 게 그 정도니까 내가 늘 불만이지. 이 집 들어와서 제대로 해낸 게 뭐가 있니? 지연의 눈물이 터졌지만 강 여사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다. 태호는 얼굴을 찡그리며 말했다. 당신 제발 좀 참아. 엄마랑 싸우면 뭐가 좋아? 왜 나만 참아야 하죠? 당신은 왜 늘 엄마 편만 들어요? 태호는 대꾸 대신 방문을 닫고 들어가 버렸다. 그날 밤 지연은 홀로 부엌에 앉았다. 차가운 물컵을 쥔 손이 떨렸다. 며느리로, 아내로, 어머니로 살고 있지만 정작 자신은 보이지 않았다. 다음 날 또 사소한 일로 언성이 높아졌다. 지연이 아이들 간식으로 과일을 깎자 강 여사가 말했다. 껍질도 제대로 못 벗기네. 친정에서는 과일도 못 깎았니? 지연은 숨을 몰아쉬며 칼을 내려놓았다. 대답하지 않으면 무시한다고 욕을 먹고 말하면 대든다고 욕을 먹었다. 어디에도 출구가 없었다. 소파 뒤에서 예린과 아들이 눈물을 글썽였다. 지연은 그 모습을 보고 더는 참을 수 없었다. 어머님, 제발 그만하세요. 아이들 앞에서 이러시면 안 돼요. 강 여사의 눈이 번뜩였다. 뭐라고? 내가 나한테 말대꾸를 해? 거실 공기가 곧 폭발할 듯 팽팽해졌다. 지연은 두 손을 움켜쥐며 깨달았다.
이 집에서 자신이 설 자리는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 이제 더는 물러설 곳이 없음을. 제3장. 금이 간 관계. 초여름 햇살이 집안을 밝히던 어느 날 강 여사의 불만은 또다시 폭발했다. 점심상을 치우던 지연에게 그녀는 날카롭게 말했다. 반찬이 왜 이렇게 성의 없어? 내가 대충 하는 건 알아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 지연은 낮게 대답했다. 죄송합니다. 요즘 장 보는 게 빠듯해서. 그럼 남편 돈을 아껴 써야지. 내가 쓴 것도 아닌데 왜 늘 핑계만 대니? 아이들은 숟가락을 내려놓고 눈치를 보았다. 지연은 억지로 웃으며 아이들을 달래려 했지만 속은 점점 비어갔다. 저녁, 태호가 퇴근해 들어왔을 때 강 여사는 또 아들의 귀에 속삭였다. 내 아내가 밥상을 이 모양으로 차려. 내가 손이 없어서 이 고생을 하니? 태호는 한숨을 쉬며 아내를 보았다. 당신 오늘은 또 뭐 했어? 엄마 말이 다 맞는 건 아니겠지만 왜 늘 불만이 나오게 하니? 지연은 손을 떨며 말했다. 저는 하루 종일 집안일만 했어요. 그런데도 늘 부족하다 하시잖아요. 강 여사는 비웃듯 말했다. 집안일? 내가 하는 걸 집안일이라 할 수 있니? 허구한 날 티도 안 나는 일만 하고선. 그날 밤 지연은 베개를 끌어안고 울었다. 태호는 등을 돌린 채 잠들어 있었고 그녀의 흐느낌은 누구에게도 닿지 않았다. 며칠 뒤 친정에서 전화가 걸려왔다. 어머니의 다급한 목소리였다. 지연아, 내 아버지가 편찮으시다. 얼굴 한번 보러 와라. 지연은 태호에게 말했다. 당신 아버지가 많이 아프시대요. 내일 다녀와야겠어요. 그러자 태호는 난감한 얼굴로 대답했다. 엄마가 뭐라 하실 텐데 일단 물어봐. 지연은 순간 숨이 막혔다. 친정 부모의 안부조차 시어머니 허락을 받아야 한다니. 강 여사는 역시 차갑게 잘라 말했다. 내가 친정만 들락거려서 얻는 게 뭐니? 시집 왔으면 여기 살림에 신경 써. 친정은 이제 끝난 거야. 지연은 굳은 얼굴로 대꾸했다. 그래도 아버지 병문안은 가야 합니다. 내가 감히 내 말에 대꾸를 해? 강 여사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태호는 옆에서 머뭇거리기만 했다. 지연은 더는 눈물을 삼킬 수 없었다.
당신도 아버지 아프셨다면 이러실 수 있겠어요? 저는 딸이자 며느리예요. 하지만 딸로서의 마음마저 포기하라면 전 더는 못해요. 순간 거실이 얼어붙었다. 강 여사의 시선은 차갑게 번뜩였고 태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고개를 숙였다. 지연의 가슴에는 오래 참아온 감정이 터져 나와 있었다. 그날 밤 지연은 창가에 서서 어두운 하늘을 바라봤다. 이 집에 들어온 순간부터 자신은 누구의 아내, 누구의 며느리였을 뿐 지연이라는 사람은 지워져 있었다. 그러나 아버지의 병환은 그녀를 흔들었다. 이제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음을, 이 억압된 울타리를 뚫고 나가야 함을 절실히 느끼고 있었다. 제사장. 폭풍 전야. 지연은 결국 친정으로 향했다. 아버지는 병상에 누워 있었고 지연을 보자마자 눈가가 젖었다. 얘야, 내가 이렇게 와주니 숨이 놓인다. 지연은 손을 잡고 울었다. 오랜만에 느끼는 친정의 온기가 가슴을 파고들었다. 그러나 시댁에 돌아오자마자 강 여사의 비난이 쏟아졌다. 내가 제멋대로 나가면 이 집은 누가 지켜? 남편 밥은 굶기고 애들은 방치하고 내가 할 짓이냐? 지연은 참으려 했지만 목소리가 떨렸다. 아버지가 아프셨어요. 그마저 못 가게 하시면 저는 시집 왔으면 내 부모보다 이 집이 먼저야. 그게 기본이야. 강 여사의 눈빛은 매서웠다. 태호는 곁에서 애써 중재하려 했지만 소용없었다. 엄마, 그만하세요. 아버님이 아프시다잖아요. 넌 조용히 해. 내가 아내 편만 드니 내가 더 분한 거야. 지연은 태호를 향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당신 정말 제 편 맞아요? 아니면 늘 엄마 말씀만 따라야 안심이 돼요? 태호는 말없이 고개를 떨구었다. 그날 밤 지연은 아이들 방을 들여다보았다. 아이들이 깊이 잠든 얼굴은 천사 같았지만 낮에 두려워하던 눈빛이 떠올라 마음이 저렸다. 이 아이들 앞에서 이렇게 사는 게 맞을까? 나 하나만 참고 살면 되는 걸까? 아니면 언젠가는 이 아이들마저 상처를 입을까? 며칠 뒤 강 여사는 친척 모임을 집에서 열겠다고 했다. 내가 제대로 준비해. 이번엔 흠 잡히면 가만두지 않아. 지연은 애써 웃으며 대답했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속은 이미 지쳐 있었다. 모임날 지연은 새벽부터 음식을 준비했다. 손이 닳도록 움직였지만 강 여사의 눈에는 늘 부족했다.
손님들 앞에서까지 그녀는 지연을 몰아붙였다. 우리 며느리가 솜씨가 없어서 말이지. 내가 안 챙기면 큰일 날 뻔했네. 사람들의 얕은 웃음소리가 지연의 가슴을 후벼 팠다. 밤이 깊어 손님들이 돌아가자 지연은 부엌 바닥에 주저앉았다. 온몸이 쑤시고 마음은 텅 비었다. 그때 아이들이 다가와 속삭였다. 엄마 괜찮아? 작은 손이 지연의 손을 꼭 잡았다. 눈물이 왈칵 터졌다. 그래, 내가 버티는 건 이 아이들 때문이야. 하지만 언제까지 이렇게 버틸 수 있을까? 창밖에는 바람이 거세게 불었다. 폭풍이 다가오듯 집안 공기도 금방이라도 터질 듯 팽팽히 조여오고 있었다. 제5장 균열. 강 여사는 날이 갈수록 날카로워졌다. 지연이 아이들 숙제를 봐주고 있으면 곁에서 쏘아붙였다. 애들 공부는 학원에 맡기면 되지. 내가 봐서 뭐가 달라지니? 살림이나 제대로 하지. 지연은 대꾸하지 않았다. 그러나 아이들이 눈치를 보며 한숨을 쉬는 모습이 눈에 박혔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도 갈등은 터졌다. 강 여사는 갑자기 말했다. 내가 보니 내가 이 집에 와서 한 게 뭔지 모르겠다. 집은 늘 어수선하지, 음식 솜씨도 없지. 태호가 너 만나 고생이 많다. 지연은 손을 움켜쥐었다. 태호가 무심히 밥만 뜨는 모습에 더 서러웠다. 결국 입을 열었다. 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늘 부족하다고만 하세요? 강 여사는 비웃었다. 내가 최선을 다했다니? 참 뻔뻔하기도 하다. 태호가 낮게 중얼거렸다. 둘 다 그만해. 듣기 싫어. 그러나 그것은 지연을 위한 말이 아니었다. 그녀는 더 이상 기대할 수 없음을 깨달았다. 며칠 뒤 지연은 친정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 엄마, 나 힘들어. 목소리 끝이 떨렸다. 어머니는 한참을 듣기만 하다가 말했다. 얘야, 내 마음 알지? 하지만 참고 살아야지. 애들도 있고 내가 흔들리면 다 무너진다. 그 말은 위로가 아니라 또 다른 짐으로 다가왔다. 그날 밤 아이들이 잠든 후 지연은 태호에게 말했다. 당신, 우리 그냥 따로 살면 안 될까? 이대로는 버틸 수가 없어.
태호는 당황한 눈빛으로 아내를 보았다. 뭐라고? 엄마 두고 어떻게 그게 가능해? 당신 이혼이라도 하고 싶어? 지연은 눈을 감았다. 그런 말까지는 하지만 나답게 살고 싶어. 태호는 고개를 저었다. 이런 얘기 다시 꺼내지 마. 침묵이 무겁게 내려앉았다. 서로의 마음은 이미 멀어지고 있었고 균열은 되돌릴 수 없을 만큼 깊어져 있었다. 제6장 폭발. 늦은 저녁, 집안 공기가 불안하게 흔들렸다. 태호는 술에 취해 들어와 소파에 털썩 주저앉았다. 넥타이를 느슨하게 푼 그는 신경질적으로 말했다. 밥 줘. 지연은 묵묵히 국을 덮여 상에 올렸지만 그는 국을 한 숟가락 뜨더니 그릇을 내려놓았다. 짜다. 넌 도대체 음식이라는 걸 할 줄 아냐? 그 순간 강 여사가 방에서 나왔다. 또 내가 제대로 못해서 우리 아들이 고생이지. 하루 종일 회사에서 일하고 왔는데 밥 한 끼 편히 못 먹게 하니. 지연은 더는 참을 수 없었다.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어머님, 언제까지 저를 이렇게 탓하셔야 합니까? 부족한 거 알지만 노력하고 있어요. 그런데 매번 무시만 하시니 숨이 막힙니다. 강 여사의 얼굴이 붉어졌다. 뭐라고? 내가 지금 나한테 대드는 거냐? 태호가 벌떡 일어나 아내를 노려보았다. 지연, 그만해. 엄마한테 말버릇이 뭐야? 당신은 왜 항상 어머니 편만 드는 거예요? 나도 사람이고 당신 아내예요. 그런데 늘 죄인 취급받으며 살라니 더는 못 견디겠어요. 말끝에 목소리가 떨렸고 눈물이 터졌다. 그러나 태호는 냉정했다. 내가 못해서 벌어진 일이잖아. 엄마가 괜히 그러는 줄 알아? 지연은 무너져 내렸다. 그토록 기대고 싶던 남편마저 등을 돌린 순간 가슴 속에서 오래 눌려있던 분노가 폭발했다. 알았어요. 이제는 저도 제 방식대로 살 겁니다. 더는 참지 않을 거예요. 아이들이 방문 틈 사이로 얼굴을 내밀었다. 겁에 질린 눈동자가 지연의 가슴을 찔렀다. 그녀는 손등으로 눈물을 닦으며 아이들을 품에 안았다. 이 아이들만큼은 나처럼 살게 두지 않겠다. 밤이 깊어가도록 부부는 말을 섞지 않았다. 강 여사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쾅 닫았다. 집안은 고요했지만 그 고요는 곧 다가올 더 큰 폭풍의 전조 같았다. 제7장 금이 간 가족. 이튿날 아침 식탁은 적막했다.
강 여사는 입을 굳게 다물고 있었고 태호는 신문만 바라봤다. 지연은 아이들에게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반찬을 놓았다. 그러나 젓가락을 든 손은 떨리고 있었다. 엄마, 왜 울었어? 막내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지연은 순간 멈췄다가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속삭였다. 괜찮아. 아무 일도 없어. 하지만 목소리는 쉽게 갈라졌다. 태호가 신문을 내리며 차갑게 말했다. 애들 앞에서 감정 드러내지 마. 괜히 분위기 망치지 말고. 지연은 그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분위기를 망친 게 나아요? 어제처럼 무시당해도 조용히 웃고만 있어야 해요? 또 시작이네. 제발 좀 그만해. 태호는 한숨을 내쉬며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다. 강 여사는 곧바로 끼어들었다. 내가 여잔 주제에 남편 기 살리는 법을 몰라서 이 사달이 나는 거야. 애들도 불쌍하다. 그 말에 지연의 눈빛이 흔들렸지만 이번엔 쉽게 고개를 숙이지 않았다. 어머님 말씀대로라면 저는 아무리 해도 인정 못 받는 사람이네요. 그렇다면 이제 제 방식대로 살겠습니다. 강 여사는 분노에 치를 떨며 자리를 떠났다. 아이들은 숨죽인 채 밥만 집어 삼켰다. 지연은 떨리는 손으로 밥그릇을 치우며 속으로 되뇌었다. 이제는 달라져야 한다. 더는 무너질 수 없다. 그날 저녁 집안의 공기는 더 무거웠다. 태호는 늦게 들어와 말을 아꼈고 강 여사는 방에서 나오지 않았다. 아이들만 엄마 곁에 붙어 앉아 있었다. 지연은 아이들을 품에 안으며 결심을 굳혔다. 내가 무너지면 이 아이들도 같이 무너진다. 끝까지 버티더라도 내 삶을 되찾겠다. 조용히 울음을 삼키는 그녀의 얼굴에 처음으로 희미한 단단함이 스며들고 있었다. 제8장 균열의 끝자락. 며칠째 집안 공기는 얼음장 같았다. 강 여사는 말없이 방문을 닫고 지냈고 태호도 퇴근 후 곧장 방으로 들어갔다. 거실에 남은 건 지연과 아이들뿐이었다. 엄마, 우리 집은 왜 이렇게 조용해? 예린의 목소리가 떨렸다. 지연은 아이를 품에 안으며 대답했다. 괜찮아. 엄마가 지켜줄게. 하지만 그 말은 자기 위로에 가까웠다. 저녁 무렵 강 여사가 방에서 나와 갑자기 식탁을 치우던 지연에게 소리쳤다.
내가 없는 줄 아느냐? 내가 이 집을 망쳐놨다. 지연은 더는 피하지 않았다. 망쳐놨다고요? 저는 그저 버티고 있을 뿐이에요. 저 없이 돌아가면 과연 달라질까요? 그 순간 태호가 들어와 두 여인의 싸움을 보았다. 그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둘 다 좀 그만해. 집이 난장판이야. 지연은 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난 언제나 참아왔어. 그런데 왜 늘 나만 문제야? 잠시 정적이 흘렀다. 강 여사는 얼굴이 굳은 채 방으로 사라졌고 태호는 대답 대신 담배를 찾았다. 남겨진 지연은 깊은 숨을 내쉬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끝없이 내리는 봄비가 마치 그녀의 눈물 같았다. 이제는 선택해야 한다. 더 버틸지 아니면 떠날지. 그녀는 스스로에게 묻고 또 물었다. 아이들의 작은 손이 그녀의 손을 꼭 잡았다. 지연은 그제야 눈을 감으며 마음속 결심을 굳혔다. 제9장. 결심의 무게. 밤새 비가 그치고 아침 햇살이 스며들었지만 집안은 여전히 무거웠다. 지연은 아이들 도시락을 싸며 생각에 잠겼다. 더는 이곳에서 버틸 수 없다는 확신이 점점 굳어졌다. 엄마, 오늘 학교 끝나고 뭐해? 아들의 천진한 질문에 지연은 순간 말을 잃었다. 평범한 대답조차 하지 못하는 자신이 서글펐다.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이제 결단을 내려야 했다. 그날 저녁 태호가 퇴근해 들어오자 지연은 조심스레 말했다. 우리 이제는 얘기해야 할 것 같아. 무슨 얘기? 태호는 짜증 섞인 얼굴로 넥타이를 풀었다. 나 더는 이렇게 살 수 없어. 당신이 엄마 편만 드는 동안 나는 매일 무너져. 아이들도 다 보고 있어. 태호는 한숨을 내쉬었다. 지연아, 다들 그렇게 사는 거야. 엄마가 바뀔 리도 없고 내가 좀 더 참으면 돼. 지연은 고개를 저었다. 이젠 못 참아. 나도 사람이고 아이들 엄마야. 아이들이 이런 집에서 자라면 어떻게 되겠어? 짧은 침묵 후 태호는 말을 돌리듯 TV를 켰다. 지연은 그 무심한 태도가 더 아프게 다가왔다. 당신한테 난 대체 뭐야? 아내야, 아니면 그냥 엄마랑 사는데 필요한 그림자야? 목소리가 떨렸지만 눈빛은 단호했다. 태호는 대꾸하지 않았다. 그저 담배를 물고 창밖만 바라봤다.
그 순간 지연은 모든 걸 깨달았다. 남편조차 자신을 붙잡지 않을 거라는 걸. 밤이 깊자 아이들은 잠들었고 지연은 여행 가방을 꺼내 조심스레 옷을 접었다. 방 안은 고요했지만 그녀의 심장은 요동쳤다. 떠나야 한다는 두려움과 아이들을 지켜야 한다는 결심이 뒤섞여 있었다. 창문 밖으로 불어오는 바람이 차가웠다. 그러나 지연의 마음은 이상하게도 가벼웠다. 이제 시작이야. 내 삶을 되찾기 위한 첫걸음. 그녀는 그렇게 스스로에게 속삭였다. 제10장. 새로운 길. 새벽녘 지연은 가방을 들고 현관 앞에 섰다. 아이들의 숨고른 잠소리가 들려왔고 거실은 정적에 잠겨 있었다. 문고리를 잡은 손이 떨렸지만 마음은 단단했다. 엄마 어디가? 졸린 눈으로 딸 예린이 나왔다. 지연은 무릎을 꿇고 아이를 끌어안았다. 우리 조금 다른 집에서 살아보자. 엄마가 지켜줄게. 예린은 고개를 끄덕였다. 아이들을 조심스레 깨워 옷을 입히고 집을 나서는 순간 강여사의 방문이 열렸다. 이 시간에 어디 가는 거야? 매서운 눈빛이 쏟아졌지만 지연은 더는 두렵지 않았다. 어머님, 저는 이제 며느리가 아니라 제 삶의 주인으로 살 겁니다. 강여사의 목소리가 거칠게 흔들렸다. 내가 감히 집을 나가? 그러나 태호는 방에서 나오지 않았다. 대답 없는 그 침묵이 오히려 지연에게 마지막 힘이 되었다. 집을 나와 새벽길을 걷자 차가운 공기가 폐를 파고들었지만 오히려 숨이 트였다. 아이들이 양손을 꼭 잡았다. 작은 두 손이 지연에게는 세상 그 무엇보다 든든했다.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며 지연은 하늘을 올려다봤다. 어둠 속에서도 희미하게 빛나는 별이 보였다. 그래, 이제 시작이야. 무너졌던 나를 다시 세우고 아이들과 새로운 길을 걸어가자. 버스가 도착하자 그녀는 단호히 발을 내디뎠다. 창문 밖으로 지나가는 익숙한 거리가 천천히 멀어졌다. 억눌린 며느리로 살아온 지난 세월이 함께 흩어지는 듯했다. 지연은 아이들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그 미소 속에는 두려움보다 희망이, 고통보다 자유가 담겨 있었다. 그녀의 삶은 이제 진짜로 시작되고 있었다.